나도 도망가면 또 나도 쏠 거잖아. 총이 없다. 아, 다행이네. 대신 귀칼은 있다. 아이씨! 녀석에게 아무것도 듣지 못했기 때문에 녀석을 찾고 있다는 건 뭐 나도 다 아는 사실인데 말이지. 하던 얘기로 돌아가지. 그래. 더닝 씨가 이 호텔을 경, 경영하기 시작한 것이 오 년 전이었지? 그리고 데니가 브래들리에게 살해당한 것이 삼 년 전이야. 그 후에 브래들리가 천사의 그림과 함께 자취를 감추고 반년 전에 카일 하이드란 이름으로 이 호텔에 찾아왔다는 거지. 그렇군. 밀라의 아버지에게 연락이 닿지 않게 되었을 때와 브래들리가 이곳에 찾아온 시기는 똑같이 반년 전이 되는 셈이야. 그래. 아, 머리 아파 진짜. 왜 이런 걸 늘어놓고 있니 내가? 그래서 뭐가 어째, 어쨌다는 거야, 어? 결국 난 딥키스도 못하고 이런 추리놀이나 하고 있고 뭐야 이게? 하이드 형씨, 형씨는 뭔가 좀 감이 와? 조금은. 너한테 밀라를, 밀라가 네 앞에 있으면 이 녀석은 강제로 키스를 할 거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어. 하면 죽는다. 아무튼 더닝 씨와 밀라를 찾아야겠어. 두 사람의 얘기를 들으면 분명히 진실을 알 수 있게 되겠지. 알았어.